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시작합니다. 하나님 앞에 간구한 모든 것들 우리 주님이 풍성한 응답으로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또한 하나님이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 주시기를 소망하며 감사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하라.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도 역시 구 장 오십일 절부터 십삼 장 이십일 절까지 이어지는 예수님의 후기 유대 사역 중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어본 말씀은 유대 사역 중에서도 베레아 지역에서 행하셨던 주님의 가르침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의 한 제자가 예수님을 향해서 예수님, 우리도 기도하는 것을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 요청에 대한 대답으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신앙생활의 핵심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기도에 대해서 교훈을 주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은 크게 세 개의 단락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단락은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인데, 여기서는 제자들의 요청에 따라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주기도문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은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 예수님의 산상수훈 중에 알려주신 주기도문 말씀과 병행구절을 이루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두 기도 사이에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마태는 주님께서 외식하는 자와 이방인의 잘못된 기도에 대해서 가르치시는 중에 참된 기도의 자세를 견지하는 성도의 모습을 이야기하셨습니다. 그 가운데 기도의 모범을 주신 주기도문이 마태복음의 내용이라면, 누가는 제자들의 요청에 의해서 예수님께서 후기 사역 중에서 가르침을 주신 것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알려주신 이 기도의 모범을 통해서 먼저 아버지에 대한 간청으로 두 가지를 알려주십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시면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라고 얘기해서 첫 번째를 이야기하고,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는 것에 대해서 두 번째로 이야기합니다. 전자는 제자들의 구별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후자는 온 땅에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주님은 우리 자신을 위한 세 가지의 기도를 알려주십니다. 첫째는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것이고, 둘째는 죄를 용서하여 주시는 것이고, 셋째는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겁니다. 첫 번째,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달라는 것은 매일 양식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동시에 철저하게 하나님 의존적인 존재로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 죄를 용서해달라는 기도는 마태가 했던 기도와 마찬가지로 공동체의 구성원들을 향한 무조건적인 화해와 관용을 전제로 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죄 용서의 은혜를 구하는 동시에 교회 공동체와 공동체 밖에 방치되어 있었던 잃어버린 자들에 대한 적극적인 영접과 포용 활동을 요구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잘 보세요. 내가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도 용서해 주옵소서라고 얘기하는 내용이 지금 교회 밖에 있는 자들도 내가 용서하겠다는 포용을 담고 있는 겁니다.
이것을 통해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용서는 우리가 다른 사람을 동등하게 용서하고 포용할 때에 비로소 완성되고 있음을 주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세 번째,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는 것은요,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아다니는 집요한 사단의 유혹에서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에게 도움을 주세요. 하나님이 주신 힘과 지혜로 이길 수 있게 해주세요라고 간구하는 겁니다. 두 번째 단락은 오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인데요. 이 말씀은 밤중에 찾아온 친구의 비유입니다. 이 비유에는 서로 반대되는 두 개의 모티브가 있습니다. 하나는 친구의 모티브이고 또 다른 하나는 밤중에 찾아온 친구의 요청에 대해서 호의가 아니라 잠, 밤든 잠중에 성가시게 하는 것에 대한 요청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들어줄 수밖에 없는 모티브입니다. 여러분, 유대인 공동체에 있어서 친구를 환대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문화적 관습이었습니다. 그걸 가지고 첫 번째 모티브를 삼은 것이고, 두 번째 모티브는 무엇이냐면 한밤중에 찾아와 어려운 부탁을 할 수밖에 없는 그 친구의 처지를 외면하는 것은 친구의 관계나 또 환대의 문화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분명히 한밤중에 찾아온다는 것은 친구가 찾아오기에 적합한 시간은 아닙니다. 그러나 친구이며 동시에 환대의 문화 속에서 예의가 없지만 문을 두드리고 막무가내로 요구하는 태도라 할지라도 어쩔 수 없이 귀찮으니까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떡을 줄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죠. 여러분, 이 말씀을 왜 예수님이 하셨을까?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께 적극적으로 간청할 것을 가르치시는 겁니다. 일어나는 것을 귀찮게 여기는 집주인 친구라 할지라도 그 요구에 대해서 어쩔 수 없이 들어준다면 우리 하나님은 그 사람과는 정반대로 귀찮게 여기는 것이 아니고 언제나 환영하며 기뻐하는 아버지라는 거죠. 그러니까 언제든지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기도로 요청하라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락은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인데요. 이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말씀과 병행 구절이 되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기도의 적극성을 구하라, 찾으리라, 두드리라는 이렇게 세 개의 삼중 명령으로 강조하여서 가르치고 계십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 앞에 기도해라.
그 기도를 하나님은 절대로 외면하시지 않는다. 그리고 외면하지 않는 수준이 아니라 좋은 것으로 준다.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라는 거죠. 어떻게 아버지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주고 알을 달라는데 전갈을 줄 수 있겠냐? 그런 일은 없다. 너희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하나님이다. 근데 그분이 너희 아버지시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너희 마음을 다해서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특별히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것은 십삼 절 말씀에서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신다는 내용입니다. 마태복음은 이 부분에 성령 대신 좋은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누가는 성령으로 바꾸어서 기록했습니다. 왜 좋은 것을 성령으로 바꾸었을까? 그것은 모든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판단하시고 최고의 응답을 하실 것인데 그 최고의 선물이, 최고의 응답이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라는 거죠. 그래서 좋은 것 대신 성령을 주실 것이라고 누가는 기록한 겁니다. 이 말씀이 오늘 말씀인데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함께 교훈을 얻기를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기도에 대한 교훈인데요. 첫째로 우리는 기도할 때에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아버지와 친밀한 대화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 일 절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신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아멘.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모습을 보고 한 제자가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 요한도 제자들에게 기도를 알려줬습니다. 우리도 기도를 좀 알려주십시오라고 부탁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기도를 어떻게 하라 알려주시는데 그 알려주신 주 기도문의 첫 번째 구절이 당시 유대인에게서는 가히 충격적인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절 말씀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하고 첫 마디가 뭐죠? 아버지여 라는 말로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 하나님과의 자신들과의 관계는 아버지와 자식과의 관계로서 새롭게 정립되었다는 것을 선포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야기하는 아버지여라는 말은 주로 어린 아이들이 자신의 아버지를 친근하게 부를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빠 정도 되는 겁니다.
이것은 당시 유대인들의 신앙적인 배경 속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그들이 이스라엘을 돌보시는 아버지라는 개념은 갖고 있었지만 그래도 감히 직접 하나님을 향해서 아버지라고 부를 수는 없었습니다. 그들 속에서 하나님은 너무나도 거룩하시고 지고하신 분이라서 감히 가까이 할 수 없는 두려운 분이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서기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할 때에 하나님의 이름이 나올 때는 감히 하나님이라고 적지 못하고 아도나이, 즉 주라는 표현으로 그 하나님의 이름을 대체했습니다. 그런 하나님께 아버지와 같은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을까요? 불가능하죠. 그런데 우리 주님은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는데 유대인들이 그토록 두려워하고 떨었던 하나님을 향해서 아빠라고 부를 수 있도록 이야기하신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혁명적인 전환이었던 거죠. 여러분, 어린아이가 아빠와 함께 대화를 나누는 장면을 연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친밀합니까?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아이는 아빠한테 못할 말이 없습니다. 거기에는 예의도 필요하지 않고 어떠한 조건이 필요하지도 않고 내가 무엇을 잘했으니까 이것을 이야기하겠다 그런 것도 없습니다. 잘했던 잘못했던지 간에 내가 무엇인가 필요하면 언제든지 스스럼 없이 말을 하죠. 마찬가지로 기도가 그렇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는 것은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 앞에 스스럼 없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잘못했어요? 그럼 아빠 잘못했어요 라고 이야기하면 끝인 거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그렇다는 겁니다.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우리의 죄 중에서 용서하지 못할 것이 없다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혹시 너무 떨어져 있거나 너무 두렵거나 너무 무서운 분이 하나님은 아닙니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아빠가 되십니다. 언제 어디서나 무슨 일이 생긴다 할지라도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늘 친근하고 다정하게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 그분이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란 말입니다. 이 복은 저와 여러분만이 누릴 수 있는 축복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언제나 여러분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기도에 대해서 주님이 가르쳐 주시는데 중요한 가르침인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말라는 겁니다. 자, 우리 오늘 오 절에서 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 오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기도 응답의 확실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 중에서 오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은 한밤중에 찾아와 간청하는 친구의 비유입니다. 여러분, 이 비유를 대하시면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 비유를 오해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대해서 이 이야기에 나오는 한 친구처럼 매우 인색하고 억지로 응답하시는 분으로 착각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 비유에 나오는 이야기는 한밤중에 무례하게 찾아와서 간청하는 친구의 요청을 받은 한 사람이 처음에는 떡이 없어서 못 주는 것이 아니라 귀찮아서 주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대하시는 모습으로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가 구하기 전에 벌써 우리의 원하는 바를 아실 뿐만 아니라 그 기도가 끝나기 전에라도 필요하다면 차고 넘치도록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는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알려주시는 것은 기도의 응답이 확실하다는 것을 말씀해 주시며 동시에 기도 응답을 위해서는 인내하고 낙심하지 말고 끈기 있게 기도하라고 가르치시기 위해서 이 비유를 사용하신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분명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이 맞습니다. 그런데 때때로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우리 기도에 대한 응답이 지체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지 않는가라는 의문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것은 기도 응답이 지체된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지 않는다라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그때 주시지 않는 것은 아직 하나님이 생각하기에 가장 좋은 때가 아니니까 안 주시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정확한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사랑과 배려 속에서 아직 우리 기도 응답이 우리에게 임하지 않은 거죠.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 친구의 비유를 통해서 인색한 사람이라도 자기의 그 괴롭힘을 당하기 싫어서 주는 것, 그 이야기를 하시면서 야, 그 사람도 주는데 내가 주지 않겠냐, 걱정하지 말고 구하라, 찾으리라, 두드리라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죠. 그걸 통해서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인내하며 구하며 찾고 두드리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외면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의 작은 신음소리도 귀 기울이시고 우리가 구할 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 분이십니다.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는 좋은 것을 줍니다. 그렇다면 선하시고 신실하시고 좋으시고 능력이 무한하신 하나님이 우리가 간구한다면, 아들 된 우리가, 딸 된 우리가 간구한다면 얼마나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주시겠습니까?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낙심하지 마시고 인내하며 구하고 찾고 두드리십시오. 그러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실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의 내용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늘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시고 또 하나님이 주신 기도 응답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로 삼으시고 언제든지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그러면 주실 것이고 찾게 해주실 것이고 열게 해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을 믿고 언제나 간구하는, 그리고 그 응답의 기쁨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은혜 주심을 감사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